아, 안녕하세요. 리딩경제 김피디입니다. 어, 주요 기사, 경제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먼저 삼성 어, 반도체 소식입니다. 예, 또 교, 초격차. 그래서 지금 특허 왕이죠. 예, 지금 정말 특허 왕입니다. 이 위하고 지금 더블 스코어 이상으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 굉장하게, 예, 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인텔도 관심 갖는 디램, 예, 신기술 최초 개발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아, 지금 삼성전자의, 예, 지금 어마어마한 아성을, 예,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지금 메모리 반도체 일 위, 예, 지금 반도체 전체로 봤을 때 메모리 반도체 capa가, 아, 지금, 어, 그 반대쪽보다 큰 건 아니지만, 예, 이 아성은 굉장하다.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어, 이 특허, 초격차, 기술력, 어, 요게 지금 굉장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 나머지 부분, 예, 파운드리, 예, 또 이제 비메모리 쪽으로, 어, 박차를 가한다고 한다면, 예, 그야말로, 예, 삼성전자는 또 다른, 예, 또 기업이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씨엑스엘 기반 디램 메모리 기술 세계 최초 선보였다, 아, 라는 대목. 예. 그래서 기존 데이터 센터 메모리 용량 한계를 극복한 새로운 디램 기술을 세계 최초로 내놨다. 아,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기사만 뜨면 세계 최초예요. 예, 그만큼 지금 경쟁 상대가 없다라는 거죠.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 예, 굉장하다라는 대목. 예, 어닝 쇼크는 잘 안 나오죠. 예. <clears throat> 그만큼 반도체라는 산업이, 예, 산업 중심의 쌀이다라는 대목들, 요게 없이는, 예, 지금, 어, 가동이 안 된다라는 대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삼성전자에 대한 미래는, 예, 지금 좋을 수밖에 없다. 어, 단 지금 이제, 어, 굉장히, 예, 대만하고 중국, 어, 미국이 투자를, 어, 세게 들어오면서, 어, 우리가 좀 다소 위축이 될 수 있는데, 예, 정부에서 어떠한 입장이 나올지 요거에 대해서, 어, 큰 관심이, 예, 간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계속 삼성전자 이러다가 이리저리 뺏기는 거 아니냐, 위기 아니냐, 어, 뭐 등등의, 예, 목소리가 나오고 있죠. 예. 네, 지금 이제 바이든 지금 행정부의 초청으로, 예, 미국 갑니다. 그러면 뭐 이제 짐작하건대 투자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예, 그래서 세계에서 장사를 하려면 어찌됐거나 미국을 배제할 수 없다라는 대목들. 옐런 장관 발언 한마디로 금리가 출렁이는 것처럼 바이든 대통령, 예, 한마디로, 예, 지금 굉장히 또 출렁일 수 있다라는 대목들. 예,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어, 또 투자에 대한 부분, 어, 또 나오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예, 등등해서 두루두루, 예, 지금 좋은 짐작이 된다라는 부분.
그리고 업계 최초로 Compute Express Link 기반 디램 메모리 기술을 개발했다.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있죠. 어, 또 이제 엔에프티, 비트코인 관련한 또 지갑 투자 들어갔죠. 예, 지금 요거 있고, 머신러닝, 예, 빅데이터, 어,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대용량 고대역 디램 기술이다. 그래서 컴퓨터 환경에서 어, 중앙 처리 장치와 함께 사용되는 메모리 저장 장치, 예, 요거를 어, 더 가져갈 것이다. 아, 라는 대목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스마트 데이터 센터가 요구하는 예, 차세대 기술을 선도하고 어, 생태계 빠르게 확장하도록 어, 하겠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지난 영업이익이 예, 삼십오조, 예, 삼십육조 정도, 전년보다 삼십 퍼센트 굉장하죠. 예, 연간 영업이익은 삼십오조를 넘을 것이다. 아, 이거는 십삼 년, 십칠 년, 십팔 년, 예, 업황 좋을 때 이후 네 번째다. 아, 그래서 지금 이십일 년도 이 분기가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 대목이다 라는 대목. 예, 이 대목을 볼 수 있죠. 예. 그러면서 지금 차 부품사 팔십사 퍼센트, 어, 반도체 부족, 완성차 생산 차질로 위기, 예. 반도체 취급업체 구십 퍼센트 경영 악화. 아, 지금 요 직격탄이 어디죠? 일본이죠. 예, 그래서 뭐 지금 백색 국가 제외 뭐 등등해서, 어, 굉장히, 예, 또 이슈가 있었다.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를 취급하는, 예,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한테는, 예, 굉장히 또 혹이지 않나 라는 대목들, 예, 오십칠 퍼센트 삼 개월의 금융, 금융 지원 필요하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열 곳 중 여덟 곳이 반도체 수급과 완성차 업체 생산 차질로 애로를 겪고 있다. 이거는 글로벌적으로 다 같이 가는 부분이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잡으려고 바이든 대통령이, 예, 지금 티에스엠씨하고 삼성전자, 어, 지금 계속 초, 초청을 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어, 반드시 잡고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 예, 지금 문재인 정부도 반도체에 대해서 특별법 얘기도 나왔어요. 예, 그래서, 어, 또 홍남기 장관에 대한 발언, 예, 투자하겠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얼마나 또 획기적으로, 어, 글로벌 수준에 맞춰서 갈 것인지가, 어, 지금 또 삼성전자의 향방을 가릴 것이다, 아, 라는 대목. 예, 지금 요 대목을 또 읽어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반도체 그리고 이제, 예, 또 정상회담 어떤 워딩이 나와주는지, 예, 여기에 따라서 굉장히 또, 어, 주가 등락이 이어질 것이다, 아, 라는 대목. 뭐 더 이상 떨어질 구간은 없는 것 같아요. 뭐 금리에 대한 여파, 아, 지금 이것도 많이 반영이 됐고, 오늘도 지금 이 뉴욕이, 에, 지금 보시면은, 에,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죠. 예, 그래서 인플레이션 우려, 기술주 부진에 대한 부분.
그래서 그 여파가 아, 왔다라는 부분들. 예, 하지만 지금 쭉 보시면은 주식이라는 게 맨날 해가 뜨진, 뜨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가다가 꺾일 때도 있고 가다 꺾일 때도 있고, 예, 지금 요때 코로나가 터졌는데 다시 올라갈 때도 있고 이런 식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본인의 포트를 점검해 봐야 된다. 아, 이게 정말 영업이익을 내는지, 예, 보고서를 제때 잘 내는지, 예, 이거 피하려고 회피하는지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일단 애플, 예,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예, 문제 없죠? 예, 지금 문제 없습니다. 페이스북, 예, 넷플릭스 이제 가입자 수가 좀 줄어드는데 매출은 문제없고, 예, 등등해서 일단 이 소비 패턴도 어, 굉장히 또 봐야 된다. 아, 이제 백신 맞고 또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는데, 예, 또 이제 고용지수 등등해서 어, 시간이 지날수록 이거는 예, 굉장히 또, 어, 회복할 흐름을 또 보여줄 것이다. 늘 그랬듯이, 예, 그냥 가는 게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어찌됐거나 계속 예의주시하면서, 어, 지금 또 요 얼마나 또 업황이 또 좋아지고 실적을 내주는지, 어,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예. 그래서 지금 만 사천이백 찍고, 어, 지금 만 삼천삼백으로 내려왔는데, 예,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 부분들은, 어, 어느 정도 커버가 되지 않겠나 라는 대목들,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으로, 어, 백신, 예, 치료제 확진에 대한 이슈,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도 교민 중 한 명, 어, 인도 변이 바이러스 감염, 예, 백신 내성 근거 없다라는 부분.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비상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 된다. 지금 사백 명, 지금 오백 명대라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죠. 이게 불이 붙어서, 어, 올라갈 수도 있다. 어, 반면 지금 화이자 백신 들어오죠. 예, 그리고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어, 등등에서 백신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대리인 또 신청도 한다라고 하죠. 예, 그래서, 어, 더 많이 접종이 되고, 어, 우리도 굉장히 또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은 변이라는 게, 예, 지금 새로 우려할 수 있는 추가 지정을 하게 됐다. 그래서 인도형 변이가 영국과 변이와 비슷한 전파 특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두 가지인데 인도에서, 어, 첫 번째로는, 어, 방심해서, 어, 지금, 어, 종교행사 이슈가 크죠. 어, 지금 요 이슈가 있고, 두 번째로는 변이로 조금 더 전파 속도가 빨라졌다, 아, 라는 대목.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예, 꼭 참고해 두셔야 된다, 아, 라는 대목들. 그래서 딱 나온 보도가 너무나도 가슴이 아프죠. 예, 그래서 지금, 어, 요런 이슈가 있는데, 인도에서 지금 요 종교에 대한 이슈, 예, 굉장히 또 크다라는 부분들. 예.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오, 어, 인도 변이도 주요 변이로 분류, 감염력의 면역 회피 갖췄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 지정 네 가지 주요 변이 특성, 어, 영국 변이, 예, 전파력 일 점 오 배, 백사십이 개국에서 발견. 예. 남아공 브라질 변이 회피, 예, 면역, 어, 면역, 어, 요 대목.
남아공, 브라질 변이 면역 회피 능력에 대한 부분, 항체 생겨도 재감염, 삼 차 접종 필요, 예, 각종 변이 백신 효과 저하. 아, 그래서 일단 있지만은 백신도 맞아라. 아, 이런 또 이제 지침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어, 주요 변이, 변이에 대한 분류, 어, 요게 지금 어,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잘 정리된 표인데요. 예, 영국발, 여기 이제 가장 지금, 예, 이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 전파량 최대 일 점 오 배, 치명률도 높다라는 대목. 그 다음에 남아공발, 아, 브라질발, 요거 지금 다 렉키로나가 커버가 가능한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인도발이 있는데, 인도발도 이제 임상 결과, 어, 효능 결과 여기가 지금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예, 그야말로 어, 지금 항체 치료제 중에서는, 예, 지금 우위에 완전히 올라서지 않겠나. 어, 지금도 마찬가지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지금 변이에 대한 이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또 나온 게 베트남 지금 언론 기사죠. 예. 한국 전 세계에 예, 지금, 어, 지금 항체 치료제에 대한 부분, 렉키로나, 아, 지금 안전 제약과, 아, 지금 서양 조건으로, 어, 지금 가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에 대한 언급이 있죠. 예, 지금 시월, 어, 지금 오월 십일 시작으로 전 세계 유통 치료제, 어, 첫 번째로 알렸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첫 번째로, 예, 또 이제 동남아, 아, 인도 인접 지역인 파키스탄, 예, 십만 명, 어, 십만 바이알, 예, 삼만 명에 대한, 어, 어, 처방 분량이죠. 그래서 렉키로나에 대한 언급이 있었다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유럽 국가들, 남미, 인도, 예, 또 이제 가디언지, 가디언지, 예, 보도에 대한 부분들, 또 로이터 또 보도에 대한 부분도 안내해드렸죠. 예, 이런 부분들. 그래서 치료제에 대해서, 어, 지금 불이 붙었다라는, 예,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파키스탄발 지금 나비 효과가, 어, 지금 굉장히 팔랑팔랑 날아다닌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예, 요게 유럽에서 정식 승인이 떨어지고, 어, 또 이제 에프디에이에서, 어, 또 도, 좋은 소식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 그리고 유럽에서 또 이제 승인 내고, 어, 생산하고, 어, 어, 선구매 계약에 대한 부분이 또 있죠. 예, 사전 구매 옵션에 대한 부분, 요것도 가져가게 된다면, 된다라고 하면은 굉장하게 또 불이 붙지 않을까라는 대목들. 그만큼 이제 공신력이 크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랍권 또 국가에 대한 부분도 있죠. 예, 요 대목도 있고, 그래서 삼상 결과에 대한 부분, 요것도, 예, 곧 나올 것이다. 아, 일단 루마니아가 굉장히 또 극찬을 했고, 어, 앞으로, 어, 나올 또 미국 데이터, 어, 또 우리나라 또 데이터 등등에서 아주 아주 또 크게 움직일 것이다. 아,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계속적으로 어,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 대목이죠. 어, 범아랍권 국가 사용 허가 접수. 예. 그래서 사우디, 아랍에미레이트, 요르단, 이라크, 모로코, 예. 허가 공급 어, 논의도 가속화 전망될 것이다. 아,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앞으로 이 쓰임새에 대한 부분들, 요거는 예, 의심할 여지가 없다. 아, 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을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정적적으로 어, 처방을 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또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 어, 임상 일상에 베팅한 예, 후추파 정신에 대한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도전적으로 어, 나가서 어, 지금 인도와는 다르게 아, 굉장히 또 빠르게 예, 지금 나간 부분, 예, 지금 인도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그렇고 어, 종교적 신념이 굉장히 강한 국가죠. 예, 유대인의 유대 관계는 굉장히 긴밀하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서로 뭉쳐가지고 어, 굉장히 또 빠르게 극복했는데, 예, 지금 요 대목. 예. 그리고 이제 그 중요한 중심이 모더나 화이자, 어, 또 대표 어, 바이온테크, 예, 유태인에 대한 부분도 이슈가 있죠. 예, 아주 크다라는 대목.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지금 이렇게 마스크를 벗고 어, 자유를 향해서 가고 있기 때문에 각국에서도 어, 백신과 치료제에 대해서 열을 올릴 것이다. 어, 특히 이제 어, 지구는 못 사는 나라, 예, 지금 미국, 중국, 어, 또 영국 이런 국가들 빠르게 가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또, 어, 또 치료제가 팔려줄지에 대한 부분들, 예, 요 대목도 관심이 가는 대목이고요. 예, 어찌됐거나 계속적으로 어, 항체 치료제에 대한 좋은 소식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셀트리온 어, 절대적으로 어, 지금 좋은 모습으로 어, 더 성장할 것이다. 그리고 이 분기부터는 어, 정말 어, 렉키로나에 대한 실적이 반영이 되면서 어, 크게 도약하지 않을까 라는 대목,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 건강 관련한 기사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커피 한 잔 마신 후, 예, 엠알아이도 찍어보니, 예, 지금 커피에 대한 긍정적인 기사인데요. 예, 아침에, 예, 이거 지난번 안내해드린 것처럼 못 마시는 분들은 마시면 안 됩니다. 마실 수 있는, 예, 분에 대해서만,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닝커피에 대한 부분, 정신이 몽롱해지고 집중이 높아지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이게 지금 뇌 연결망 구조에 대한, 어, 어, 보고인데요. 예. 그래서 커피가 뇌에 미치는 놀라운 영향, 아, 지금, 어, 요게 이제 보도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포르투갈 미뉴 대학 의대 연구진의 연구 결과, 분자 정신 의학, 의학지 최신에 발표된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오십육 명의 습관적으로 커피를 마시는 그룹과 안 마시는 그룹을 분류했는데, 어, 지금 확연하게, 예, 지금 굉장히 좋아졌다라는 부분들, 예, 뇌 엠알아이 분석 결과, 어, 신경세포 더 효율적으로 연결된 것을 확인을 했다라는 대목. 모닝커피를 마시는 경각심을 느끼는 이유가 뇌 연결망의 변화가 있다라는 사실. 예, 그래서 지금, 어, 요 대목, 어, 너무 지나치게 많이 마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집중력 일하는데, 예, 모닝커피가, 어, 큰 효능을 발휘한다라는 대목들. 네, 하지만 마지막에 또 단서를 달았어요. 예, 모닝커피를 마시는 정신을 맑아지는 것이 커피 덕분인지 카페인 덕분인지는, 예, 불분명하다. 어찌됐거나, 어, 지금 카페인에 대한, 에, 지금 이슈가 나온 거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만큼 또 커피 많이 마시는 국가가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커피에 대한 부분 요 대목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